주민분들이신데 들어오셔서 커피 너무 비싸요 이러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도 더러 몇 분 계셨어요.
대놓고 말씀하세요? 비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laughs> 그렇게 그냥 나가셔가지고.
파스텔커피웍스.
제가 일하는
네.
곳에 카페 서촌점.
오? 여기 형님은 머리 스타일이 굉장하신데요?
아, 봉준호 감독님.
총 일단 장전하고 가시죠.
굉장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멍푸치노 하나 드실래요?
아, 아쉽게도 솔드 아웃이라서.
<laughs> 아, 솔드아웃.
네.
아, 너무 아쉬워.
아, 망푸치노 먹고 싶은데.
아.
네.
다크나이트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블랙슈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씩.
네. 아, 네.
계산 할 생각이 없는데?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기 오픈할 때 한 번 오고 지금 처음입니다.
아, 여기 근처에 맛집 있나요?
처음 왔어요.
빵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쌤? 아, 안 좋아하세요. 제일 유명한 데는 잘 빠진 메밀이라고 들기름 국수 이런 거.
막국수인가요? 차가운 건가요?
네네, 그런 거. 차가운 걸 거예요. 저는 안 먹어봤긴 한데.
아, 안 드셔보시고 추천해 주시는 거는 <laughs> 상당히 <laughs>
네, 엄청 유명하다고 사람들 많이 가고.
아, 원래 이렇게 그 명성을 쫓아가는 스타일인가요? 야, 옷 이쁘다. <laughs> 그런 스타일. <laughs> 자, 지금 눈빛으로 부담을 주고 계시는 빵형이고요.
아이, 아니에요. 굉장히 friendly합니다. 요새 회사 생활 그렇게 하면 뭐 살아남지 못해요.
여기 장사가 많이 안 되나요?
오늘이 제일 안 되는 날이긴 해요. 수요일에 사람이 많이 없어서
아, 근데 요즘에 제가 카페 돌아다니잖아요. 장사가 다 안 돼, 요즘에.
아, 요새 진짜 심각해요, 진짜.
불경기입니다. 불경기라서 불경기로 삼행시 가시죠. 불,
불같이 화낼 수도 있어.
경,
경제가 이렇게 나빠지면 진짜 방법이 없어.
기.
기운아 솟아면! 어때?
아, 버리신데요?
세팅을 아직 오후에 안 잡아가지고.
아,
요새 회사 생활 그렇게 하면 뭐 살아남지 못해요. 12시 7분인데.
자세가, 기역자 자세가.
오. 이름이 어떻게 되죠?
강민기입니다.
아, 맞다, 민기 씨.
네.
하염없이 기다리는 그의 커피.
살아남지 못해요. 창을 굉장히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썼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 느낌.
여기 웨이팅 많이 하시겠다. 이 정도 속도로 나오면 손님 3분 정도만 오셔도 한 2시간 걸리겠는데요?
세팅을 안 잡아놔가지고.
아,
민기 씨는 근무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저 아주 만족합니다.
10점 중에 몇 점이죠?
8점?
5. 그럼 2점은 어디 갔나요?
오.
아, 2점.
바로 트레이닝 가나요?
아, 여기 또 이제 관리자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또 그러면
아, 함부로 잘하시지 않나요?
함부로 약간 무른도가 높은 것 같아요.
다
추출 온도가 높게 추출이 됐다. 저분의 뜨거운 열정 때문에 올라간 거 아닐까요? 밥 먹으러 가고 싶다. <laughs> 아, 그럼 중국집 가야 되나?
유명한데 영화루 아시?
어디요? 오.
거기 추천받았어요. 매운 짜장 있다고 하던데?
네, 저는 매운 거 안 좋아해서 안 먹어봤는데.
아.
근데 아까부터 추천을 안 드셔보신 거 위주로 하시는.
아니 근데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 매운 거.
와.
그 유행을 쫓는 스타일이죠, 항상.
다음 영화는 언제 찍으실? <laughs>
근데 제가 봉준호 감독님 영화를 거의 본 적이 없어서
뭔가를 다 안 하셨네요. <laughs> 뭔가.
혹시 그러면 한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안 하셨네. 잠은 주무세요?
잘 자고.
기생충 안 보셨어요?
네, 기생충 안 봤어요.
설국열차도 안 보셨고?
설국열차 봤어요.
그게 봉준호, 준호 형이잖아, 그게.
아, 그래요?
예.
아, 몰랐어요. 저 설국열차 봤어요.
예. 영화루라는 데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무비루?
이번에 인텔리젠시아도 생겼.
갔다 왔습니다. 예. 갔다 오셨나요? 당연히 안 갔겠죠?
네. 아니, 줄이 엄청 길다던데 어떻게 가셨어요?
기다렸죠, 저희. 예. 근데 오늘 그나마 평일이어가지고 엄청 길진 않았어요. 저희 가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가볼게요, 민기님.
예. 와, 죽이긴 합니다.
야, 분위기 이거지, 간지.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두 명.
예. 저희만 나오게 좀 먹는 거 찍어도 돼요, 영상? 예.
네.
저희 주문하겠습니다. 고추간짜장 조금 덜 맵게 가능할까요?
예, 예.
그거랑 짬뽕 하나 주세요.
짬뽕 일반 짬뽕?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단무지에 식초 뿌리시나요? <laughs> 이미 뿌림. 약간 중식 싫어하지 않죠.
중식 좋아하세요?
근데 예전에 제가 끔찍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파스텔 처음 들어왔을 때 제 선임이 물어보더라고요. 중식 좋아하냐? 좋아합니다. 이랬는데 그때 이제 같이 계셨던 분이 가장 고참이었는데 그 사람 나갈 때까지 중식만 먹었어요. 회사 생활 그렇게 하면 뭐 살아남지도 못해. 한 번은 맛있는 데를 데려간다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 걸 기대했는데 맛있는 중국집 데려갔어요.
그분은 중국인이세요?
아, 모르겠어요. 계속 중국 음식만 먹고 삶이 너무 단조로워서 저는 이제 일하는 거, 술 마시는 거 외엔 잠밖에 안 잡니다.
별일 없으세요? 주말에 뭐 하세요?
자요.
많이 피곤한가 보네.
아, 요새 너무 피곤해요. 이게 나이 먹어서 그런가?
운동을 또 안 하잖아요.
운동을 또 안 하죠.
운동이라도 좀 하면은 그나마 좀 버틸 수 있는데 한다면 어떤 걸 하시겠어요?
아, 고민 중이긴 해요. 웨이트.
e스포츠?
<laughs> 아, 좋지, 좋지.
감사합니다.
네, 이쪽이요.
와, 옥수수가 들어가네? 짜장에.
오, 약간 저거 올드 스쿨인데?
네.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내 스타일이야.
맛있어요?
약간 자극적인 맛.
응? 원래는 제가 그 추천받은 카페가 한 군데 더 있거든요.
네.
근데 한 군데 더 가기 전에 아까 저 지나가다가 갔던 카페에 인사 한번 나누고 기강 좀 잡으러 가겠습니다.
전에 영상에 나왔던 거기죠?
맞습니다.
약간 딱 보니까 빠져 보이던데 뭐.
좀 해이해졌어요.
초심을 잃으신 것 같은데.
예, 돈 좀 벌었나 봐요. 여기잖아.
나흐바.
응.
나흐바가 무슨 뜻이죠?
나와보라는 건가요?
아, 나흐바. <laughs> 아, 좋아.
아, 나흐바가 네이버 이웃.
굉장히 독특해요.
응.
안에 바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거의 1년 넘게. 안녕하세요.
네, 도미노 피자 맛있게 드시고 계신가요?
네. 아, 네, 많이 먹고 있어요. 많이 먹고 있어요.
네, 동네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아, 서촌에 실제로 뵌 건 처음이에요.
네, 네.
아,
네.
올해 바리스타 그 에스프레소 부문 커피 제가 사겠습니다.
네. 다시 하는 건 처음.
네, 커피, 제가 사겠습니다.
아니, 내가.
예, 제가 커피. 내놔.
고마워.
<laughs> 아니, 직원분이 또 아니 장사가 잘 되나 봐.
네, 저희 팀원 일했을 때 혼자 있었는데. 아, 네. 네. 좋습니다. <laughs> 근데 아직도 영상 보고 오신다는 분이 많습니다.
아, 진짜요?
병호 구독자분들이 많나 봐.
밖에 나가 있을까요, 저희? 예.
네, 편하게 계세요.
예, 왜냐면 손님이 오셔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오.
원두 어떤 건가요, 사장님 이거?
에티오피아인데 washed랑 내추럴인데 사실 여기가 다 산미 있는 커피만 쓰긴 합니다.
괜찮습니다.
오,
아, 근데 아쉬운 건 이제 뒤쪽 단맛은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래서 보통은 설탕을 깔아서 해드리긴 합니다. 근데 왠지 그냥 설탕 없이 드실 것 같아서 한번 드셔보세요.
말이 많네요.
아, 근데 영상으로만 뵙다가 없다기보다 예,
매출이 계속 올라간 상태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계속 상승 중이긴 합니다.
오.
그러면 이제 목표가 뭐예요? 다음 스텝이?
아직은 확장이랑 이런 건 없고 더 재밌게 하는 거?
화이팅 하시고요.
네네.
저희 다른 카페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보겠습니다.
네.
예. 어때요 지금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뭔가,
여기 워킹어라운드라는 카페인데
다 추천을 받으신 건가요?
맞습니다. 여기도 커피 뚜벅이 형님께서 추천해 주신 곳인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부부 커플이신가?
혹시 촬영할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두 분이세요?
네.
아, 사장님이, 아, 아내분, 아, 예. 아, 듀크스 쓰시는구나. 아, 예.
여기 뭐 디저트 있고요. 저희 커피 메뉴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있구나.
저는 에스프레소 먹겠습니다. 혹시 에스프레소 고를 수 있나요?
저희 네, 저희 이렇게 에스프레소 베이스 3개 있는데 듀크스는 블렌드여서 전반적으로 좀 밸런스나 무게감 좋은 편이고 사과나 체리 같은 과일 맛은 있고요. 요거는 요번에 새로 들어온 라인업인데 살구나 뭐 이런 느낌 있고 포트와인 그런 느낌 좋고 디카페인 있어요.
콜롬비아로 하나 에스프레소랑 싱글로 주세요.
에스프레소 더블로. 알겠습니다.
저는, 나 뭐 먹을까, 형?
저희 시그니처 요거 많이 드세요.
너 뭐, 이거요?
아이스 에스프레소라고. 알겠습니다.
아니요, 내가 낼게, 내가.
아, 제가 살게요.
잠깐만.
와인도 파세요?
사워 비어 팔고 있어요.
아, 비어요?
아, 비어.
네.
그 아내분은 같이 일하세요?
저는 가끔 도와주는.
아, 가끔씩.
아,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는 한 4년?
결혼 추천하시나요?
고민이 있다 그랬는데 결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과연 해야 하는가? 한다면 뭘 준비해야 하는가?
예. 인내심이랑 뭐 이런 거 좀 준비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신감? <laughs>
땀이 엄청 근데 이게 트레이도 귀엽다. 이렇게 접시 같은 거에다가 나오네.
귀여워.
Cute cute.
이건 안에 바닐라 빈 시럽 있어서 좀 저어서 드셔보시고 또 레몬 짜스도 한번 저어 드시면 또 다른
오, 아이스 에스프레소. 어떻게 좀 평가 좀 해주시죠.
추출수 온도가 높네. <laughs>
좋네요. 아기자기하고 그죠? 이런 테이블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카페 투어 할 때 리스트는 어떻게 정하세요?
추천을 많이 받고 인스타에다 올리면은 그 중에서 좀 중복된 데 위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곳들 간다든가. 맛있는데? 로마노 이제 아이스 버전이구나. 바닐라가 좀 첨가된.
약간 좀 예.
오씨 깜짝이야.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레몬을 짜면서 제 손맛까지 좀 첨가가 됐어요. 감칠맛이 좀 들어갔을 거예요. 그죠?
그것 때문이구나, 짠 게.
<laughs> 이거 많이 나가나요? 그래서 저기 시그니처?
맞아요. 그게 좀 많이 나요.
창업비 얼마나 들었어요?
집기랑 이런 거 다 해서 보증금이랑 그러면 1억 2천.
싹 다 해가지고 못해도 1억은 드는 것 같아. 평수가 뭐 한 10평 되나요?
좀 안 돼요.
10평 안 되죠.
네.
그 정도인데도 주민분들 많이 오시고.
많이 오시진 않는 것 같아요. 서촌에 이렇게 놀러 오시는 분들, 점심에는 회사원분들, 주민분들이신데 들어오셔서 커피 너무 비싸요 이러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도 더러 몇 분 계셔요.
대놓고 말씀하세요? 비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laughs> 그렇게 그냥 나가셔가지고 좀 당황해가지고.
너무 무서워.
릴스 아이디어 하나 또 배웠네요. 동네 카페 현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시골 같은 데서 카페 차리면은 진짜 심해요. 의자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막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맞아, 맞아.
바리스타 생활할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진상 손님 같은 거 있을까요?
강도가 한번 들었어.
<laughs> 그건 진상 손님이 아니잖아.
아,
<laughs> 이 총을 들고 왔나요?
응?
형.
아니 그냥 센터 까래 빨리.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5만 원 줬는데 더 넣으래. 근데 1912가 맞지. 진상 하면 또 이제 마이클 잭슨. 항상 새벽 5시면 와. 저 입구에서 누워. 마이클 잭슨 빌리진을 항상 틀어달라 그랬어.
틀어주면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뭐 가요? 아니면 그냥 자장가구나.
그냥 자. <laughs> 그때 이제 한창 신맛 이런 커피 뭐 그런 거였는데 저도 뭐 제가 쓰고 싶어서 그거 썼겠어요. 근데 이제 어떤 아주머니가 비닐봉지에다가 새까만 콩들을 담아와가지고 저한테 던지더라고요. 이게 커피라고. 이거 상한 커피라고.
그 신종 영업 방법일 수도 있어요.
응?
본인이 로스팅하신 걸 수도 있어. 먹어보고 어?
예전에 그런 일이 많이 있었지. 그럼 커피 하신 지가 한 5, 6년 되신.
아니요. 저는 이제 한 3년?
원래 뭐 하셨어요?
호텔과에서 호텔 공부하고 밴쿠버로 유학을 가고 한국에 와서 이제 호텔에서 일을 했어요. 그러고 이제 접고 호텔이 면목이 박합니다.
아, 왜 접었어요?
거의 진짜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모텔은 좀 어떤가요?
아, 이거 좋았어, 이거.
이거는.
개인 사업자니까 좀 더 괜찮을 수도 있어.
아,
오히려 20만 원 정도 더 챙겨주고, 야 이거 저기 돈통에서 꺼내가 이럴 수도 있잖아. 사실 바리스타도 박하잖아요.
그쵸. 근데 바리스타는 내 거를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잠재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
아, 호텔은 사실 짓기가 너무 저기 하니까.
호텔은 내가 호텔을.
해보니까 괜찮아요? 호텔보다 이게 훨씬 괜찮아요?